눈 감아줘, 눈 감아줘.
빨리 하고 끝내자.
간다.
응.
아, 여러분들 일단 우리 오늘 좀 늦게 켰는데 니도 오늘 휴방 했잖아. 야 얘들아, 언수 팬들은 왜 언수한테 아무 말 안 하냐? 시간 줄게. 야 얘들아, 우리 팬들 빼고 언수 팬들도 언수한테 좀 얘기 좀 해라. 언수는 원래 그렇잖아. 언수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
그날이야.
언수 하고 싶은 거 다 해. 언수 잘했어. 언수.
아? <laughs> 개새끼.
오늘은 여러분들 좀 늦게 키우고 했기 때문에 좀 소통하면서, 사실 오늘 컨텐츠는 정하지 못했어요. 오랜만에 컨텐츠 없는 좀 진솔한 소통 이야기, 그런 이렇게 느낌으로 욕을 번다. 예, 제가 돈은 못 벌어도 욕은 잘 벌어요. 심지어 언수마저 나한테 막 쌍욕치고 맨날.
너 언제 새끼야.
니 딴 애들한테는 그렇게 욕 안 하는데 내한테 개 쌍욕치잖아 맨날.
내가 언제 그랬냐고 미친 병신아.
언수 하지마. 왜 그래?
미안해 병신아.
하지마.
뭐 병신아.
여성분들은 약간 강아지처럼 대해줘야 돼. 아유 이쁘네. 아유 따라해봐. 아유 이쁘네 해봐. 그래야지 이제.
아이 이쁘네.
그러니까
그러면 여자는 뭐 개 취급 뭐 그런 거야? 저는 생각이 전혀 다릅니다. 여러분, 저는 성민이랑 전혀 생각이 달라요. 여성분들도 인간이잖아요. 남성도 인간이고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개는 아유 저는
선비 다 나가. 그냥 다 나가. 나가면 되잖아. 선비들은 다 안 나가. 미션도 받나요? 아유 당연하죠 형님.
뭐 예를 들어서
예를 들어서 뭐 담배 10초 만에 펴라 이런 거 그냥 와 맞지.
와, 야 너무 어렵지. 그거는 뭐 하잖아.
아니면
뭐 설마 설마 설마.
얼굴에 준이 형님 닉네임을 적어라.
와, 니 그거 야 그거 한다고 조선시대 때는 그거 노예를 표현하는 거였대.
와
니 그거 진짜 할 거가?
하지.
집안의 수치대.
아우.
안 돼.
아니면 씨발 뭐
설마 진짜 설마 이거는 나 상상도 못했다.
립밤을 서로 발라주라.
와, 니 내 입술 대일 수 있나?
아니 니 뽀뽀로.
하지마 씨발 하지마 하지마. 왜 해야 되는데 난.
아이 씨발 뭐 별풍선 받으면 뽀뽀해야지.
기별풍선이잖아.
그러니까 한번 대도.
뭐?
입술 한번 대도.
네.
대도 입술.
1333개 감사합니다.
담배 하나 피고 담배로 헹구자고. 어? 우리 언수 그러고 보니까 뽀뽀 오랜만이겠네. <laughs>
333개 감사합니다. 서로 한 번씩 해주십다.
눈 감아줘, 눈 감아줘.
아이, 아이 하지 말라고 이런 거. 아, 뭐하는데. 빨리 하고 끝내자.
간다.
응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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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마사카 사랑인 걸까나? 와, 미쳤다.
777개 감사합니다.
뭔데?
오랜만에 최악의 세대 춤 한번 갈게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아니 무슨 소리가 나? 뭔 소리야 이거? 씨발년아. 아니 잠시만요.
님, 블레루나 너무 감사합니다.
무슨 소리예요?
예. 마찰 소리요.
그 익숙한 소리 내가 한 3년 전에 났었거든요, 나도.
안 났어요, 당신은.
그래요?
예.
와, 이 형 뭐야? 이 형 뭔데?
777개 감사합니다.
진짜 뭔데?
코로나도.
너무 고맙습니다, 형님.
아, 형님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힘들어.
근데 언수 7월 말에 나간다 했잖아. 그러면 이제부터라도 슬슬 근데 부동산 알아보긴 알아봐야 될 거 아이가?
아니 8월에 나갈 거다.
8월에
7월 말은 같이 보내야지.
알아보긴 알아봐야 될 텐데. 또 그 가만히 있는 거보다는 지금부터 알아봐야지 언수요. 그거는 맞지. 니 뭐 집을
싫다!
아유.